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자신의 영화를 소개하는 청소년들. 영화 감독으로서 관객들을 만나는 이 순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오늘은 청소년들이 지금껏 준비한 꿈을 관객들에게 펼치는 CJ도너스캠프 청소년 문화동아리 쇼케이스 날입니다.
씨제이그룹의 인프라와 역량을 활용해서 청소년들의 창작 작품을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고 발표하는 전 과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CJ도너스캠프 청소년 문화동아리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약 만 삼천 명의 청소년과 약 천이백 개의 동아리를 지원해왔는데요. 올해에는 비수도권 등 문화 소외 청소년 선발을 더욱 확대해 총 이백오십 개 동아리 이천구백여 명의 청소년이 함께했습니다. 이번 쇼케이스는 꿈과 설렘이 있는 드림랜드를 주제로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진행됐는데요. 강렬한 비트의 음악과 함께 시작된 패션쇼. 청소년들이 제작한 의상을 입은 모델이 자신있게 무대에 등장하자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신선한 디자인에 관람객들이 곳곳에서 셔터를 누릅니다. 방송, 영화 부문은 영화관에서 직접 만든 작품을 상영했는데요. 참신한 스토리와 섬세한 연출력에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오고 청소년들은 관객들과 영화로 소통하며 특별한 순간을 만끽했습니다.
정말 이분들과 함께 더 좋은 영상에 대해 고민하고 같은 목표로 나아갈 때 뿌듯함을 느꼈고요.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리 부문은 직접 조리한 메뉴를 선보이는 관객 시식회와 함께 메뉴 제작 스토리를 담은 레시피 필름 상영회 등 다채롭게 진행됐는데요. 현장에는 동아리 콘텐츠들을 활용한 게임존, 응원 메시지존 등의 이벤트도 마련돼 관객들에게 다채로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일단 활동이 너무 많고 재밌고 주는 상품도 다 필요한 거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쇼케이스의 마지막 날은 공연 음악 부문이 맡았는데요. 밴드, 뮤지컬, 댄스까지 강렬한 라이브 무대로 화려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씨제이도너스 캠프를 통해서 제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작품들을 접하고 좋은 다큐를 만들면서 궁극적으로는 제가 추구하는 방향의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올해도 청소년들이 꿈에 한 발짝 다가가며 마무리된 이천이십사 CJ도너스캠프 청소년 문화동아리 쇼케이스. 씨제이는 향후에도 청소년들의 꿈을 위한 지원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청소년 문화동아리 사랑해!